네, 안녕하세요. 국민고충처리반 항상 5부에서 여러분들하고 만나 뵙는 박윤진 대표입니다. 오늘 저희 국고처 대표 4분이 선정한 이 급등 유망주 소개해드린데요. 저는 오늘 급등 유망주로 대성창투를 두고 왔습니다. IPO 대어 크래프톤을 주목하자라는 제목으로 대성창투를 좀 가져가 봤는데요. 대성창투하면 여러분들 딱 창투사라는 거는 알고 계시죠? 최근에 창투사 회사들이요, 그 주가가 진짜 모멘텀이 굉장합니다. 일단 여러분들에게 추천가, 목표가, 손절가를 소개해드리기 전에 내용을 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성그룹 계열의 창업투자 회사고요. 창투사고요. 창업 및 벤처기업에 대한 투자, 해외 기술의 알선, 보급 및 이를 촉진하기 위한 해외 투자, 위탁사업의 검토 및 경영, 기술 향상을 위한 용역사업, 창업보육센터 등의 운영을 좀 하고 있다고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요. 최대 주주는 대성홀딩스가 50%의 지분을 보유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기업은 창투사이다가 보니까 예를 들어서 지금 실적이 굉장히 크게 나오기보다는 투자를 했을 때 회수하는 어떤 가치평가액이나 이런 것에 좀 더 기대하는 편입니다. 원래 창투사 자체가 이게 벤처 캐피탈의 의미가 더 크기 때문에 당장 이익을 굉장히 많이 내는 회사는 아니고요. 그렇지만 이제 어떤 미래 모멘텀 기대감 또 가치 평가액이 그 회사가 IPO가 되거나 벤처 캐피탈 한 회사가 IPO 상장을 하거나 이랬을 때 가치 평가액에 대한 어떤 기대감이 굉장히 높아질 수 있잖아요. 그런 쪽의 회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크게 투자하는 그 카테고리를 보시면은 이제 여기 나와 있지만 영화나 어떤 영상 컨텐츠 이런 쪽에도 굉장히 많이 투자하고 있는 회사이기도 하고요. 또한 또 국내 유수의 어떤 IT 벤처 회사들에게도 좀 많이 되어 있고, 또 이렇게 창업 보육 쪽에 관련돼 있다 보니까 일자리 관련 주로도 이 종목은요 항상 거론되는 종목이기도 합니다. 또 요즘에 한창 열기가 있는 코인 시장의 그 두나무, 업비트가 최대 지금 거래소인데요. 이 업비트의 이 지분을 보유하고 있는, 그러니까 어떤 몸집인 두나무의 이 회사가 좀 창투사로서 들어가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어떤 그 열기도 좀 있는 상황입니다. 투자 포인트를 보시면 쿠팡이라는 회사가 미국의 이제 뉴욕에 이제 IPO에 성공을 했죠. 미국 증시에 흥행에 굉장히 성공을 하면서 시장에서는 쿠팡 후속주 찾기가 진짜 한창 지금 진행 중입니다. 후속주로는 마켓컬리도 뉴욕에 상장될 것을 앞두고 있다, 이렇게 얘기 나오고 있고요. 야놀자, 또 크래프톤 등이 거론되고 있거든요.
네, 이 대성창투는 2016년에 크래프톤이라는 회사에 투자했는데, 크래프톤이라는 회사는 배틀그라운드로 정말 이름이 대대적으로 알려진 회사입니다. 특히 코로나19가 진행이 되면서 집안에 이제 집콕족들이 늘면서 더 이 배틀그라운드에 대한 수요가 정말 폭발했다고 합니다. 이 크래프톤이라는 회사는 지난해 1에서 3분기 연결 누적 매출액이 1조 2370억 원 정도로 전년 동기 대비 79% 늘었고 영업이익률이 6,813억으로 4배 이상 증가한 회사인데요. 진짜 몸집이 어마어마하게 거대해진 회사인데 상장 준비가 거의 완료가 되면서요. 장외 시장에서 이 크래프톤 주가가 10개월 새 4배가 장외에서 지금 뛴 상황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2016년에 대성창투가 이 크래프톤에 어느 정도 투자를 했는데 그 투자에 대한 어떤 기대감이 굉장히 커져 있는 상황이죠. 게다가 이 대성창투는 다양한 영화 및 제작에도 참여했는데요. 넷플릭스의 단독 영화인 승리호라고 여러분들 잘 아시죠? 이 승리호가 흥행몰이를 하면서 관련주로도 분류돼서 한번 모멘텀을 받은 경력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아까 설명드렸듯이 국내 최대 비트코인 거래소인 업비트를 운영하고 있는 두나무의 지분을 보유 중이에요. 이게 지금 굉장히 중요한 요소인데, 미국의 최대 코인 거래소인 코인베이스가 상장을 앞두고 있다고 합니다. 이 코인베이스가 만약에 이제 진짜 상장이 딱 완료가 된다 그러면 아마 관련의 업계, 그 코인 거래소들의 그 주가가 또 한번 들썩들썩일 수 있는 상황이 되거든요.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업비트가 최대 거래소로 되어 있고요. 거기에 이제 지분을 확보하고 있는 대성창투 같은 회사들도요, 상당히 모멘텀을 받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거는 쿠팡 관련해서 후속주 마켓컬리, 야놀자, 또 이렇게 크래프톤이 있는데요. 두나무라는 이 거래소 이 관련 회사가요. 이 회사도 잘하면은 뭐 이렇게 이것은 그냥 하나의 어떤 썰로 그냥 알고 계시면 됩니다. 두나무도 어쩌면 미국 뉴욕의 나스닥의 시장에 들어갈 수 있는 것이 아닌가, IPO 상장을 보고 있는 것이 아닌가, 이런 이야기까지 업계에서 나오고 있다고는 합니다. 이것은 뭐 확정된 것이 아니라 그냥 하나의 소문으로 여러분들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그 관련주 오늘 대성창투를 소개를 해드렸고요. 대성창투의 추천가는 이 내용을 제가 이제 기재한 것이 3월 25일 기준으로 말씀드리는데요. 추천가가 3,250원에서 3,300원 이렇게 여러분들 보시면 되고, 목표가는 4,200원, 단기적으로는 4,200원 정도는 충분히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 손절가는 3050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기술적인 내용을요, 일단 여러분들에게 한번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트를 통해서 대성창투의 어떤 기술적인 자리를 좀 보시면, 자, 이 지금 상황이 최근에 대성창투가요, 주가가 옆으로 횡보를 하던 기간이 꽤 있었습니다. 여기 횡보하던 기간인데 이 횡보하던 기간을 갑작스럽게 어느 날 이렇게 상한가가 한번 나오고 상한가가 나오고 또 한번 눌러줬죠. 그리고 또 한번 상한가 한번 나왔죠. 그러니까 1차적으로 한번 올라갔다가 눌러주고 또 2차적인 상승이 한번 나오긴 했는데요. 둘 다 공교롭게도 상한가를 한번 가면서 눌러주고 상한가 가면서 눌러주는데요. 근데 이 거래는 여기서 굉장히 많이 터졌습니다. 여기보다는 여기서 거래가 많이 터진 걸로 봐서는 뭔가 이때 거대한 흐름이 들어와서 물량 손바뀜이 한번 된 모습으로 보이고요. 아직까지도 이게 유효한 상황으로 이 진행이 3차 제대로 된 상승이 아직 못 나온 것으로 좀 보는데요. 월봉을 보면 월봉도 이제 아마 이 주가가 상장된 이래로 신고가를 한번 바라볼 수도 있는 그런 지금 레벨에 와 있는 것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주봉이나 월봉이 지금 다 갈 자리를 만들어 놓은 상황이고요. 어쨌든 제가 제시해드린 가격인 4,200원 정도는요, 충분히 지난번에 3,750원 정도까지 갔었는데 4,200원짜리를 보시면 여기가 요 정도 주봉에서 보면은 예전에 이제 과거에 2018년대 4,690원 정도까지 간 적이 있는데 이때 주가에 거의 맞먹는 정도로 보시면 되는데, 사실 1차적인 거는 저희가 여기다가 4,200원을 기재해 놨는데요. 이걸 더 뛰어넘을 수 있는 모멘텀은 발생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항상 1차 목표가에 여러분들도 주목을 해주시고, 그보다 더 강하다면 2차 목표가도 우리가 뭐 5,000원, 6,000원도 볼 수 있겠지만 1차적으로 4,200원을 보면서 손절가는 3,050원으로 대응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상 박윤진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